안녕하세요. 드디어 유튜브가 1만이 되었습니다. 뭔가 다른 것보다 유튜브 1만이 됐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만 명 기념으로 Q&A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Q&A 답변하는 거는 처음이라서 조금 기대도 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 뭔가 말만 하기에는 심심하니까 저녁을 같이 먹으면서 한번 답변을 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모듬초밥을 시켰고요. 오늘 밖에가 너무 추웠어가지고 요 뜨끈한 우동도 편의점에서 구매를 해왔어요. 너무 배고파요. 오늘 아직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일단 한번 초밥 하나만 먹고 시작을 할게요. 광어초밥 먹으면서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 여기 딱 하나 <laughs> 한 점 있는 거 먼저 먹고선 시작할게요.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제가 씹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가지고 아마 전부 다 잘라낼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려요. 이런 게 처음이라. 그리고 오늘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겠죠? 축하주. 청하도 조금씩 먹으면서 하겠습니다. 짠! 달다. 여기 안에 고양이도 있어요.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나이 궁금해요. 제 생년월일은 빠른 94년 2월 2일생입니다. 지금 생일이 아직 안 지났거든요. 그래서 31살부터 34살 사이의 나이입니다. 그냥 원하시는 대로 기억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중국 유학했던 이유가 궁금해요. 거기서 사는 건 어떠셨는지도요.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가 5년 전이거든요. 5년 전에 중국 유학을 가서 그때 공부하는 영상들을 브이로그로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 후로 4년 정도를 유튜브를 따로 안 하고 있다가 올해? 아니 작년 25년부터 시작을 다시 한 거거든요. 근데 감사하게도 이분은 중국 유학 때부터 저를 봐주셨나 봐요. 감동이야. 일단 중국 유학했던 이유는 제가 대학교를 스트레이트를 졸업을 하고 취업을 했어요. 제가 텍스타일 디자인과를 나와가지고 이불 회사에 디자이너로 들어갔거든요. 3년 가까이 일을 했거든요. 그때 회사가 자회사가 중국에 있었어요. 제가 중국으로 출장도 가게 되고 회사 워크숍도 중국에서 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중국 쪽에 조금 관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중국 쪽에 관심이 생겼다는 게 중국 문화에 관심이 생겼다는 것보다는 제가 앞으로 나아가려면 국내 말고도 다른 나라의 언어를 배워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영어랑 중국어를 스스로 생각을 하다가 그때 당시에는 만약에 내가 사업을 하게 되면 미국 쪽보다는 중국 쪽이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었어요. 그 약간 미적인 느낌이. 그리고 그때 사진을 아마 보시면 제가 굉장히 그 대만 쪽에 가까운 그런 이미지, 스타일링을 그런 식으로 했어서 인스타에 중국 분들의 유입이 되게 많았기도 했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언어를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회사를 그만두고 퇴직금으로 바로 중국으로 갔습니다. 그때가 아마 26살쯤인데 그렇게 어린 나이에 갔던 게 아니어서 더더욱 악착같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정말 고맙게도 중국에서 제 친구 현민이라는 친구가 교환학생도 아니고 혼자 단독으로 오다 보니까 타국에서 외로울까봐 친구들을 많이 만들어주기는 했어요. 다른 한국 친구들도 사귈 수 있게끔 많이 도움을 줘서 그렇게 크게 외롭지도 않았고 너무 즐거운 추억들이 더욱 많기는 했는데 공부할 때는 혼자 다녔던 것 같아요. 그냥 혼자 카페, 중국 카페 뭐 어디든 뭐 어플로 찾아봐가지고 가보고 싶었던 데 있으면 일단 저장해서 매일매일 걸어가지고 혼자 주문해보고 뭐 중국 분들이랑 대화할 수 있는 기회 생기면은 어떻게든 대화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재밌었고 너무 뜻깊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수저우에 있었는데 수저우가 상해 위쪽인가? 상해 근처에 붙어있는 곳이에요. 중국에서 사는 사람들은 항저우랑 수저우를 굉장히 살고 싶어 한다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되게 살기 좋은 도시였거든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너무 깔끔하고 처음에는 못 알아들었을 때는 화내는 것처럼 들려서 화가 나셨나 했는데 친절하게 자기 정보를 다 말씀해 주려고 하셨던 엄청 츤데레? 그냥 좋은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코로나 때문에 1년밖에 못 있었거든요. 그게 너무 아쉬워요. 한 1, 2년은 더 있었으면 했는데 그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배고프니까 하나 더 먹을게요. 이번엔 새우. 대화하다가 국물이 전부 다 식었어. 그리고 MBTI 알려주세요. 저는 ISTP입니다. 영상을 조금 이제 많이 올리다 보면 그런 느낌이 날 거예요. ISTP다운 면모가 드러날 것 같아요. <laughs> 처음 보신 분들이나 비즈니스 미팅을 가면 제가 막 인스타에서 사랑 가득하고 막 여러분들 막 이렇게 하니까 엄청 상냥한 ENFP, INFP 이런 MBTI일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 제 성격은 굉장히 남들한테 큰 관심이 없고 좀 약간 로봇? 뭐 영혼 없다는 소리 많이 듣는 편이긴 해요. 아무튼 ISTP고 요즘은 가끔 약간 51% 정도로 E가 나오는 것 같아요. ESTP 아니면 ISTP 둘 중에 하나로 나옵니다. 첫연애 몇 살 때였는지요? 첫연애, 와, 제가 첫연애를 언제 했을까? 20살? 아니, 21살에 했어요. 근데 이게 또 만 나이가 없어지니까 헷갈리는데 이때는 만 나이 없었으니까 제가 재수를 했거든요. 재수할 때는 연애를 안 했고 대학교 들어가서 21살 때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첫 연애가 21살 때입니다. 중학교 때도 한 번 있었는데 뭐 몇 달 사귄 것도 아니고 중학교 때여가지고 그거는 치지 않아요. 치지 않겠습니다. 첫연애는 21살. 제일 좋았던 피부과 시술 궁금해요. 저는 진짜 딱 하나 있어요. 티타늄 리프팅. 티타늄이 개인적으로는 얼굴이 이렇게까지 형태가 좋다고? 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이것도 근데 제가 나중에 롱폼으로 시술 관련 영상을 한번 올리긴 할 건데 이게 20대 때랑 30대 때랑은 조금 관리하는 게 다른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근데 저는 얼굴에 큰 볼살 같은 게 없어서 이제 30대 때 관리를 받으러 가면은 온다 리프팅이나 뭐 인모드 이런 것들은 못하게끔 하세요. 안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얼굴이 이렇게 볼이 이렇게 여기가 파여서 살짝 땅콩형 얼굴이 된다고 했나? 그래가지고 저는 의사 선생님이 티타늄이랑 울서마지, 근데 안 해봤어요, 울서마지는. 그리고 쥬베룩, 볼륨 이런 것들이 저한테 좋다고 했거든요. 이 세 가지 중에서 해본 게 티타늄인데 티타늄이 가장 만족도가 높았다. 좀 효과 지속력은 짧기는 한데 왜 비싼지 알겠다라는 느낌을 직접적으로 체감한 게 티타늄이 최고였던 것 같아요. 30대 여러분들 중 저처럼 볼살이 막 많지 않으신 분들께 티타늄 추천드립니다. 붓기에 좋은 찐템 알려주세요. 이거 있어요. 잠시만요. 짜잔! 이게 메리로트 브로멜라인이라는 건데 일단 이거 광고 절대 아니고요. 선물 받아서 처음 먹기 시작했는데 효과가 좋은 거예요. 특히 자기 전에 붓기약을 먹고 다음날 일어나면은 큰 붓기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두 통째 먹고 있어요. 저는 매일매일 먹는 편은 아니고 여행 갈 때 많이 먹는 편이고 가끔 좀 많이 무리했다거나 생리 전에 몸이 막 잘 부을 때가 있잖아요. 순환 안 될 때. 그럴 때 먹고 자는데 그때마다 늘 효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멀티가 안 된다. 말하다 보니까 음식을 못 먹겠어요.
혜지 언냐만의 너무 귀엽다. 혜지 언냐. 혜지 언냐 이런 느낌이에요. 혜지 언냐만의 찐 뷰티 살롱들 너무 궁금해요. 헤어나 네일 등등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도 풀어주대오예요. 풀어주대오. <laughs> 이런 애교가 너무 귀엽다. 사랑스럽다. 제 찐 뷰티 살롱들은 근데 릴스에 너무 많아요. 릴스로 계속해서 올리고 있어서 제 릴스들 봐주시면 아마 궁금증이 전부 다 해소될 것 같은데요? 뭐 조금 더 구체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한테 DM 해주세요. 일단 네일은 요렇게 되어 있어요. 촬영하고 있는 지금 업로드를 해놨는데 요거는 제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기도 하고 저번에 했던 네일이 열 손가락 다 파츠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신년이니까 깔끔하게 해볼까 하고선 보고 있는데 틱톡 트렌드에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검색을 해서 마음에 드는 거를 사진을 들고 가서 바로 했습니다. 그리고 헤어는 제가 핀터레스트나 뭐 어디에 영화나 뭐 이런 것들에 꽂히면은 그거를 바로바로 해보는 스타일이긴 한데 지금은 이런 처피뱅에 살짝 2016년도 감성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좀 꽂혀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머리를 하고 왔는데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 삐쭉삐쭉해진 앞머리가 살짝 어색해서 계속해서 만지고 있어요. 부산스러우시다면 죄송합니다. 앞으로도 뭐 만약에 취향이 바뀌거나 네일 할 때마다 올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분은 아예 계정부터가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신가 봐요. 다이어트 꿀팁이랑 후무스 살려는데 맛있어요? 요요랑 입터짐이 와서 5kg가 한 달 만에 쪄서 안 빠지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후무스 사려는데 맛있어요 하는 거는 전에 광고를 올렸던 게 있거든요. 삼양식품의 펄스랩 후무스? 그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사세요, 여러분. 칼로리가 높게 나오기는 하는데 그만한 성분에 그만한 열량은 아마 없을 겁니다. 이거 지금 또 광고하는 것 같기는 한데 진짜 저는 광고하기 전에 한번 받아보고 그때부터 반해서 계속 쟁여두고 있거든요. 단백질 채우는 게 정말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거는 그냥 까서 먹기만 하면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어트 꿀팁. 이것도 나중에 롱폼으로 올려볼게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30대까지 계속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다이어트랑 유지어터 요거를 정말 한 반평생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이것도 나이대마다 다이어트 꿀팁 같은 게 바뀌기는 하는데 지금 꽂혀있는 제 다이어트 꿀팁 뭐 그런 거는 일단 단식 지키기 16시간으로 하고 있거든요. 원래도 아침을 안 먹었어가지고 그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쉽기는 한데 16시간 단식 하시는 분들이 효과가 좋다고 많이 후기들을 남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계속해서 챙기고 있고, 두 번째는 필라테스 선생님이 추천해주신 대로 단백질 챙기기. 단백질을 하루에 몸무게만큼 먹어야 된다고 했나 두 배로 <laughs> 먹어야 된다고 했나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단백질을 많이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 끼는 가볍게 먹기. 제가 지금 반평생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겨운 거야. 매일매일 다이어트식만 먹는 것도 지겹고 남편이랑 밥 같이 먹고 막 술 먹는 게 너무 행복한데 어떻게 매일매일 그렇게 먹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양 조절을 하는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막 뭐 먹고 싶은 거는 먹는데 양을 적당히 제가 배가 찰 정도로만 먹는 거죠. 그리고 천천히 먹기. 이게 제 다이어트 꿀팁인 것 같아요. 더 영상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요요랑 입터짐이 와서 5kg가 한 달 만에 쪄서 안 빠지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는 스트레스 때문에 아마 더 안 빠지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강박에 시달리고 계시다면 그것을 최대한 벗어나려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다이어터 분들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이건 진짜 찐이거든요. 다이어트 한다가 아니라 내 몸을 건강하게 한다, 이런 식으로 마인드셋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냥 꾸준히 먹고 싶은 것도 적당히 먹고 운동 열심히 하다 보면 살이 다시 빠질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고 하시더라도 식욕억제제 이런 것들은 절대 드시지 마세요. 이거는 20대 때 저도 먹어봤는데 정신 건강에 너무 안 좋아요. 진짜. 계속 우울함이 생기기도 하고 정신이 좀 맑지 않은 느낌으로 살아가다 보면 이게 정말 계속 피폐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그런 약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정말 정말 비추합니다. 같이 운동을 하고 식단을 열심히 그냥 꾸준히 한번 해볼까요? 꾸준히 하다 보면은 무조건 답이 생길 겁니다. 할 수 있어요. 너무 지금은 스트레스 받겠지만. 언니는 편집 안 귀찮나요? 릴스 예쁘게 만들고 싶어도 귀찮아서 사진첩에 영상만 유유유유. 이거는 그냥 하셔야 됩니다. 이건 그냥 해야 돼. 제가 그 릴스 만드는 방법 같은 것들을 공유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살짝 말씀드리기는 했거든요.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게 내 기대감이 어쩔 수 없이 생기게 되거든요. 내가 노력한 시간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막 영상을 올리고 반응 좋겠지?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큰 반응이 안 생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실망감이 생기면 꾸준하게 영상을 만들기가 조금 힘들어요. 나는 예쁘게 만들어서 올려야지 하는 것보다 그냥 조금 엉성해도 그냥 그걸 다 일단 만들어서 올리시면 돼요. 이것도 다이어트랑 마찬가지로 그냥 꾸준히, 계속 꾸준히 올리셔야 돼, 진짜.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귀찮지 않습니다. 뭔가 재밌어요. 이렇게 같이 공유하고 영상 올리는 것들이 재밌는 것 같아요. 화이팅!
그대처럼 영향력 있는, 그대처럼 하니까 그 나는 솔로에 나왔던 그 영철인가? 뭐 그분 생각난다. 그대처럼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은 방구석 쭈구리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팁 마구마구 해주세요. 방금 말씀드렸던 거랑 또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일단 자기 스스로한테 집중을 하셔서 뭐가 가장 관심이 있는지부터 메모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뭐 예를 들면은 저처럼 패션일 수도 있고 요리를 좋아하시면 요리일 수도 있고 뭐 집 꾸미기면 집 꾸미기 이런 식으로 다양한 분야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하나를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거기에서 세분화를 하시거나 그 카테고리로 알고리즘을 점령을 시키세요. 뭐 마음에 안 드는 알고리즘이 나오면은 음식을 좋아하는데 경제 쪽이 영상이 나온다 하면은 관심 없음 눌러서 그걸 안 보이게 하고 요리 쪽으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그런 것들을 한번 보면은 또 계속해서 알고리즘이 띄워주잖아요. 그런 식으로 나만의 알고리즘을 만들어 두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분명히 막 재밌는 영상들이 엄청 많잖아요, 지금. 거기에서 보시고 이거 내가 한번 찍어보고 싶다 하면은 그거를 저장해 두셨다가 내가 풀 수 있는 방향으로 살짝만 틀어도 괜찮아요. 내가 풀 수 있는 방향이 뭘까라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하나씩 촬영을 해보세요. 그리고 한 번에 여러 가지 촬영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 찍고 그냥 편집을 해서 하나 올려요. 그리고 다음날 또 찍고 또 편집해서 또 하나 올리고 매일매일 올리는 게 조금 힘드시면 일주일에 3번? 일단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3번 정도는 꼭 올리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그래, 3달 하자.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으시니까 3달 동안 일주일에 3번씩 계속해서 꾸준히 한번 올려보세요. 일단 3, 3, 3달 동안 일주일에 3번씩 꾸준히 올려보기. 이거 한번 해봅시다. 할 수 있어요. 멘탈 관리법이요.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 게 쉽지만은 않을 텐데 늘 당당하고 다정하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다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요렇게 이 투니처럼 다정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다정함을 저한테 조건 없이 주시는데 저도 당연히 조건 없이 더더욱 감사한 마음으로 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게도 아직 뭐 악플 아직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무튼 너무 감사하게도 악플도 달리지 않는 편이에요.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너무 가득해서 멘탈이 나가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힘든 사람이 있어도 그냥 넘어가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방금 말했던 좋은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그 한 사람 때문에 제가 좀 힘들어하는 거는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크게 흔들리지는 않는 것 같고, 당당함은 20대 때 굉장히 많이 아파보고 힘들어 해보면서 내 스스로를 사랑하는 방법을 고민도 해보고 노력도 많이 했거든요. 그 결과가 지금 30대 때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생각해보면 그렇게 자존감이 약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더더욱 스스로를 더 좋은 사람이 되게끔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저는 20대 때 어떻게 조금 자존감을 높였냐면 본받고 싶은 분들의 책을 많이 읽었고 나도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라는 교훈들을 많이 얻게 된 것 같고 책 속의 한 줄 이런 것들이나 좋은 글귀들 읽으면서 캡처해놓고 뭐 내가 다시 메모해보기도 하고 직접 손으로 써보면서 더 단단해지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당당해 보인다고 말씀을 해주시니 그래도 열심히 노력했구나라는 생각? 그런 것 때문에 좀 뿌듯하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데님 팬츠 추천해주실 수 있나요? 일단 지금 생각나는 거는 데님 팬츠 오데스 거 예뻐요. 연청 팬츠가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 low-rise 팬츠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빈티지 샵에 있는 리바이스 데님 입는 거 좋아해요. 지금 시중에 판매하는 것들 중에서는 오데스 연청 데님이랑 그 제가 에이블리에서 구매했던 low-rise 데님이 있는데 그것도 진짜 예뻤거든요. 한번 옆에 띄워놔 볼게요. 봄 되면 요것도 릴스로 한번 가지고 올게요. 처피뱅이 세상에서 제일 잘 어울려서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은 어떻게 찾으셨는지 보시는 레퍼가 있으신지. 레퍼런스 저 진짜 많이 봅니다. 그냥 맨날 보는 것 같아요. 시도 때도 없이. 일단 핀터레스트. 저는 핀터레스트 없이는 못 살아요. 핀터레스트에 예쁜 사람들이 너무 많고 옷 잘 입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걸 볼 때마다 저는 진짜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공부한다는 생각이 아니라 아, 막 우울해, 힘들어 이러면 저는 진짜 그거를 보면서 예쁜 사람들을 보면서 만족을 해요. 어울리는 머리는 어떻게 찾았냐면 그냥 다 해보고 찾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처음에 처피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는 이 배우 때문이었거든요. 이 배우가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해보고 싶다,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은 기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일단 냅다 질렀는데 괜찮은 거예요. 나쁘지 않았어. 그리고 막 다양하게 시도를 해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다양한 시도를 해봄으로써 내가 어떤 것들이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은 뭐 사진을 보더라도 제가 하면 어떨지 같은 게 대충 어느 정도는 상상이 가는 것 같아요. 결론은 일단 해보시라. 일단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해보시라. 응. 세상에서 제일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스타일링이 좋고 미적 감각이 있으신 것 같은데 스타일링에 있어 영감은 주로 어디에서 얻나요? 방금처럼 핀터레스트에서 많이 얻습니다. 정말 많이 얻고요. 핀터레스트 아니면 옛날 영화들에서 진짜 저는 옛날 영화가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아, 옛날에는 옛날 영화에서 진짜 많이 찾았는데 요즘은 제가 집중력 저하 이슈로 옛날 영화를 해시태그로 검색을 해서 캡처를 한다거나 미드, 프렌즈 있잖아요. 프렌즈의 레이첼 진짜. 프렌즈를 보면서 레이첼이 뭐 입고 있는 거 너무 예쁘다 싶으면은 바로 뭐 메모를 해놓는다든지 사진을 찍고 캡처를 해놔서 다음에 입어본다거나 옛날 패션쇼도 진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것도 전부 다 근데 핀터레스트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핀터레스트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패션은 다 돌고 돌잖아요. 그래서인지 옛날 패션쇼 94년도 프라다 쇼나 이런 것들 사진을 보면은 진짜 너무 세련되고 너무 멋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보다 보면 또 새로운 게 또 뜨고 또 뜨고 저장을 그냥 계속 하고 기억을 해놓고 입력을 해놓고 입어보고 갖고 싶은 게 시중에 없으면 빈티지 샵에 가서 최대한 비슷한 걸 한번 구매를 해서 입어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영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 트렌드 공부는 틱톡에서 많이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별로 선호하지 않았어요. 틱톡의 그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는 않았어서 다운을 안 받고 있다가 우연히 코니랑 친구가 됐는데 코니가 틱톡이 트렌드가 굉장히 빠르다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몇 가지 해시태그 같은 것들을 추천을 받아서 검색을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가 알던 그 느낌이 아닌 거지. 그래서 요즘에는 조금 보고 싶은 것들이나 좀 트렌드를 빨리 알고 싶으면은 틱톡을 들어가서 공부를 하는 편입니다. 재밌더라고요. 거기는 거의 움직이는 핀터레스트 느낌이야. 거기도 예쁜 언니들이 많아. 언니는 아니겠어. 이제 다 어릴 것 같은데 아무튼 예쁘면 언니잖아요. 막 키라키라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머릿결 관리 궁금해요. 저는 머릿결 관리 막 그렇게 열심히 하는 편은 아니긴 한데 피노 트리트먼트 진짜 강추드릴게요. 머리를 소중히 다루는 편이 아니어서 트리트먼트를 무조건 써주는 편이긴 한데 요즘 많이 보이는 공구로도 나오는 팩이나 뭐 이런 것들 다 써봤거든요. 근데 피노가 최고야. 피노만큼 부드러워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일본 놀러 가시면은 피노가 7,000원인가 8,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진짜 싸요. 저는 그래서 일본 갈 때마다 피노를 무조건 사오는 편이에요. 이번에도 일본을 갈 건데 피노 여러 개 쟁여올 예정입니다. 핀옷 진짜 최고. 이렇게 저의 Q&A를 마치겠습니다. 너무 고맙게도 무물을 올렸을 때 하루 24시간이잖아요. 24시간 안에 많은 질문들을 해주셔가지고 최대한 겹치는 것들 빼고 답변을 다 드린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즐거우셨을까요? 이렇게 Q&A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여러분들께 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Q&A는 언제 돌아올 거야 또? 제가 3만 명이 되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다음 Q&A도 꼭 무사히 할 수 있길 바라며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ヒステリティック東京、混沌とする今日も優しく突き放してくれ。